지금 먹을 절반, 저녁에 먹을 절반. 뒤집기. 안 뒤집어져. 뒤집기 한 판. 야, 빨리 뒤집어져. 밥은 셀프라고? 아, 그렇구나. 내가 그걸 깜빡했네, 셀프를. 그러면 얘기를 해줘야지. 밥은 셀프입니다 하고. 지금 말도 안 해. 빨리 잘라야 돼. 오래 기다리고 있으면 안 잘라져요. 여기 뒤에가, 위에가 누룽지라 지금. 누룽지여 가지고 오래 기다려 굳어버리면 잘 안 잘라져. 냠. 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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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. 닌 저녁밥. 밥통 아줌마 말 안 들어. 아니, 그래도 말 잘 들어. 조용히 해. 밥통 아줌마 들어. 또 파업하면 어쩌려고, 씨. 그딴 소리 하지 마. 밥통 아줌마 또 파업하면 곤란해, 나. 그러면 또 며칠 며칠 또 밥 이상한 밥 먹어야 돼. 밥통 아줌마 건들지 마라. 아, 밥 그만 먹고 자라고? 어제 저녁에 잠 잘 잤는데? 근데 나는 낮에 잠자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.